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느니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아멘. 네, 부활 이후의 부활절 이후 두 번째 날 우리 새벽 기도가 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는 우리들은 부활 신앙을 간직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부활 신앙은 어떤 것입니까? 어저께는 평강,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을 선언하셨는데 오늘 우리들이 삶은 평강이 삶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평강입니다. 우리가 평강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울증도 오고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심령의 평안, 가정의 평안, 교회의 평안, 사회와 국가가 안정된 그런 평강, 이것이 있어질 때에 오늘 우리는 평화를 이루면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몸으로 말하면 몸이 건강해야 되지, 건강하지 못하면 건강하지 못한 것만큼 우리 인생의 삶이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몸은 건강이고 영적으로는 평강이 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분쟁이나 다툼이 없는 안정된 상태를 평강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런 평강의 삶을 유지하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되면 성령이 내게 임함으로 성령이 나를 지배하게 되고 성령의 지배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죄악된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 분부하셨던 그 말씀을 이 사도행전의 저자 아, 누굽니까? 누가를 통해서 이 말씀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예, 여기 데오빌로라고 하는 예, 그런 이름을 따가지고서 어, 이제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쓰는 형식으로 해서 이전의 것도 이전의 것을 썼고 다시 쓰고 있다, 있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먼저 쓴 글은 어떤 책이겠습니까? 누가복음이죠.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예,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그 뜻은 음, 사랑받는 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데오빌로요. 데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고 빌로스라고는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데오빌로라고 하는 뜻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기독교에 개종한 이방인, 그런 이방인 혹은 또 고위 공직자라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쓴 편지는 어떤 내용을 썼느냐? 예수께서 행하시며 예수님의 행적이 기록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가르치신 일을 기억했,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기로 보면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느니라. 어디까지 기록했다고요? 승천하신 날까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그런 일, 명하신 일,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예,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일을 사십 일 동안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예, 명백한 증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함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그리고 누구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하나님의 나라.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에, 우리는 그동안 에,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것을 지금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에, 민주주의도 에, 우리 사람에게 참 좋은 것이지만 여기에도 한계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민주주의가 자칫 잘못하게 되면 우민주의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 이 우민주의에 빠지게 되면 세상은 급속도로 타락의 길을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는 그런 민주주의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 민주주의는 국민이 주인 되는, 민이 주인 되는 그런 나라인데 무조건 하고 국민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는 그런 민주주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는 하나님 나라가 가장 바람직한 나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가정이 문제가 생긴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보면 이 편견된 이러한 그 민주주의가 가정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렸을 때보다는 지금의 상황이 오히려 가정이 더 불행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삼사십 년 전의 경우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가정이 무질서하고 이렇게 가정이 이혼하거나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세상이 변하다 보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예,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예, 사 절, 오 절입니다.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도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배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들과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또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려고 하면 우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우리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늘 넘어집니다. 교회의 귀한 직분을 받고서도 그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허다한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하게 하면 되는 것인데, 즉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면 할 수 없는 것까지도 하게 하고 세상을 이기면서 승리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서에도 보게 되면 성령을 받으리라. 내가 가게 되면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그가 와서 너희를 깨우치고 인도하고 가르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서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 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으로 나를 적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씻, 씻는 거 아닙니까? 씻을 어, 세자, 예, 레는 예정의 자, 성령으로 나를 씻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나를 씻는다라고 했을 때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침의 성령의 세례. 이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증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침을 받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머리에다가 뭐 이렇게 도장을 찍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고 했을 때는 물과 성령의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들어갈 수 없다라고 했는데, 바로 거기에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인침을 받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의 세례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에, 바로 오순절에 이르러서 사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령의 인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성경을 보겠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그럼 이 시점에서 보게 되면 아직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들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인침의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깨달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그 성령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적심을 받고 성령에 의하여 움직여지는 그런 삶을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는 분별해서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에, 아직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순절에 이르기 전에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말씀에 의하면, 음, 그럼 그, 그 전에 받은 세례는 뭐냐? 인침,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되는 그런 정도이지 성령으로 적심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보게 되면 오순절 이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신앙생활 가지고는 안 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오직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성령으로 적심을 받고 성령의 지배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능력 있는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삶의 환경에서 세상을 이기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대로 이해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늘 기도하고 늘 힘써야 되는 것은 성령으로 늘 적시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적심을 받고 성령에 의하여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기 위한 조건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뭘 말씀하고 있느냐? 사 절에 보니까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어디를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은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에 모여져야 됩니다. 우리 성령님은 함께 우리가 할 때에 성령의 불이 타오릅니다. 그래서 교회에 모여 함께 기도하는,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런 공동체가 돼야 됩니다. 교회에 모이는 모임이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비대면 예배도 얼마든지 불가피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대면 예배하고 대면 예배의 차이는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모여질 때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장작불도 불타는 것도 떨어져 놓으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연기가 납니다. 그러나 연기 나는 이 장작들도 모여지게 되면 불이 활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가운데 우리 영적인 감동이 일어나게 되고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 가운데서 예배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 되겠고, 자, 오늘 말씀, 뭐, 말씀해 보게 되면 어디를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교회를 떠나지 말고, 이 중요한 이 말씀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서 많은 상처를 받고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럼 세상 떠나, 교회를 떠나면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결국 나도 죽고 모두가 다 죽는 것이죠. 그 어리석어서 그런 거예요. 교회는요, 사람들이 모여진 곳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있는 거예요. 문제가 없기를 우리는 바라지만 사람들 가운데 보면 문제가 있어요. 그럼 우리 자신에게는 문제가 없습니까? 나 자신을 돌아봐도 자, 때로는 내가 알고 있는 그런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노출이 될 때에 교회에 와서 실망하는 경우들이 있죠. 우리는 스스로 차든 간에 그리스도를 본받음으로 말미암아 바르게 살아가려고 하지만 내가 교회에서 어떤, 어떤 어려운 문제점이 있다 발견됐을 때 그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 어디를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할 수만 있으면 내가 섬기는 교회 십자가 지고 지키는 것입니다. 보면 이 교회의 소속감이 덜한 경우는 힘들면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 섬기다가 또 힘들면 또 떠나버립니다. 또 섬기다가 힘들면 또 떠납니다. 그 사람은 자기 모교회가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것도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교회, 내 모교회 힘을 두고 어려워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교회 모이기를 힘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 위해서 늘 성령으로 목욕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여 예배하는 일에 힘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두 번째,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입니다. 이미 구약 성경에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을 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성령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 약속은 오순절날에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그러한 역사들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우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모여 합심하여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여기 말씀 그대로 성령으로 세례, 성령으로 목욕을 함으로 늘 성령의 지배 가운데 살아가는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세상의 악과 더불어 싸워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고 자기 중심에 의해서 목회를 하고 있다라면 그 목회는 참 어려운 목회입니다. 우리 교회 장로 성도들이 되어가지고 하나님 인도를 받지 못하고 자기 중심에 사로잡혀서 신앙생활하고 있다라면 이건 불안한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에 의하여서 움직여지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촌교회 성령으로 적셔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천교회 모든 성도님들 성령으로 적셔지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성령으로 적셔지는 그런 삶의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만사 형통입니다. 그래서 이, 이 말씀 그대로 잠시 사도행전 이 장에 가서 보면 오순절 날이 이르러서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되고 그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이 확연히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분부하는 이 말씀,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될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제자들에게 성령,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런 때입니다. 특별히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지금은 참과 거짓, 곡식과 가라지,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할 때입니다. 이런 구분할 때에 우리는 분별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혹시 내 안에 가라지 요소는 없는가 제거해야 됩니다. 내게 쭉정이 요소는 없는가 제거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알곡은 중심 있는 신앙인입니다. 쭉정이는 중심이 없어서 갈팡질팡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가라지는 목사가 되어서 성도들을 해치고 성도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면 그건 가라지입니다. 교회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교회를 해치고 가정을 해치고 공동체를 해치고 있다면 그건 가라지입니다. 우리 속에 가라지 요소는 없는지 우리는 분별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지배를 받음으로 성령으로 목욕을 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살아가는 참 행복한 신앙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는 신실한 성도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누구에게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라고 하는 그런 심정을 가지고 주님 품 안에 안겨서 성령의 충만한 성령으로 늘 목욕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참 행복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듭거듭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 이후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한 주님께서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 분부하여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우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 인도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성령 인침 받은 그 가운데 날마다 성령에 적셔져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매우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지도하시고 지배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너무 악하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여금 바른 길, 생명의 길 가게 하옵소서. 이 아침 새벽 미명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저희들의 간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치료 중에 있는 우리 김광희 집사님 깨끗하게 고쳐주시옵시고, 우리 이승현 집사님을 비롯하여서 이제 병원에 입원 중에 있는 박이경 보육교사, 또 이은희 우리 보육교사에게도 함께 하옵소서. 그리고 그 외에 병중에 있는 자들을 주의 권능의 손능으로 강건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다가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며 동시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에게 날마다 넘쳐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성령의 세례, 한 번 받는 인침, 관계를 맺는 성령의 세례, 그리고 날마다 성령으로 목욕하는 이 성령의 세례, 오늘 우리에게 임하도록 우리 기도하시다가 귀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신촌교회 영적 부흥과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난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지만